안녕하세요. 현주야놀자를 시청하시는 국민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양양 다녀왔는데요. 어, 너무너무 폭염이 기승을 해서 어, 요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 찬 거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물도 많이 드시고 어, 여러분 나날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좀 있으면 다 지나가리라 이제 가을이 오잖아요. 멧돼지는 못 잡았어요. 오, 옥수수를 어떻게 이렇게 사람 어, 뜯은 것처럼 어쩌면 그렇게 맛있게 먹고 파먹고, 예, 농작물 피해가지고 급증하는데 포수 아저씨가 씨씨티비를 설치해놨는데 못 잡았습니다. 제 쇼트 참고하시고요. Anyway, 자, 오늘은 그냥 어, 여러분 평범한 게 진리입니다. 집에서 그냥 아, 몸 보양하는 의미로 어, 한우불고기 뭐 노브랜드에서 팔천구백팔십 원에 샀습니다. 요거 야채 넣어서 어, 하나의 팁은 뭐 그냥 고기만 싸 먹으면 좀 그러니까, 예, 어, 그 국물 육수를 내 가지고 불고기 전골식으로 해서 오늘 맛있게 신랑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예, 계좌이체는 사랑입니다. 단 영 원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Anyway, 여러분 또 엠비엔이 어, 임성훈의 그 유전자 엑스파일이 팔월 이십삼일 날 어, 토요일 날 아홉 시 삼십 분에 김보아 언니랑 출연하니까 여러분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여름 생활 되세요. 와우, 여름이다. We will, we will rock you. 투하. 뭐든지 요 육수를 내는 게 맛의 결정체입니다. 굿잡. 네, 노브랜드에서 팔천구백팔십 원에 샀습니다. 사백오십 그램이고요. 뭐 요즘에는 이렇게 잘 뒤져보면 굉장히 싼 데가 많습니다. 예, 주부 식단이에요. 네, 파는 어슷썰기 합니다. 아우, 손이 안 보이죠? 피를 맑게 하는 어니언. 양양장에서 산 표고는 양양에서 송이보다 윗길이에요. 물론 송이가 비싼 거는 이제 향이 좋아서 그러고 이제 불고기하고 잘 맞죠. 이제 능이가 제일이죠. 능이는 이제 닭백숙 할 때 넣으면은 아우 예술입니다. 그 버섯이 고기보다 맛있어요. 그죠? 요런 사리당면 있죠? 뜨거운 온수에 좀 불립니다. 투하. 노브랜드 한우불고기 투하. 양양 포고 산의 쇠고기죠. 짜자잔. 한꺼번에 때려 넣습니다. Wow, good job. 여기에 사리 당면 투하. 자, 여기에 팁을 드릴게요. 참치액이 뭐 한라산 참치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유행했는데, 어, 요게 이제 동물성이니까 짜자잔. 짠. 요즘은 이렇게 채소액도 나옵니다. 맛선생 거 구운 대파로 해서 우려낸 채소액을 몇 방울 넣습니다. 그러면 뭐 다시다 같은 거 안 넣어도 돼요. 그죠? 투하 적당히 후추 톡 톡 톡 세 번. 그래도 활용점정 당신에게 처음 드리는 거예요. 깨 뿌려요. 이빨에 낄라. 자, 여보, 아, 오늘 더 수고하셔서 건빨.
아, 원샷.
네, 원샷. 아, 맥문동입니다.
아, 시원해.
양양에 일 박 이 일 동안 다녀왔고요.
음,
열심히 봉사하고 왔고요. 허장로는 삼십팔 대 완전히 대머리 홀딱 까지듯이.
음, 음,
근데 어떤 분이 좀 남편한테 잘하라. 저 잘합니다. 그 말투로 저희 관계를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음,
애정으로 봐주세요.
음.
자, 불고기 전골 했어요.
자, 네.
예, 예. 여보, 여기는 또 냉국, 미역 냉국도 이렇게 했으니까.
음,
예.
음.
주님 감사히 먹겠습니다.
어, 이것도, 이것도 포도도 한 거야?
어, 포도도 제가 직접 재배한 거예요.
음,
어, 첫 포도예요. Thank you.
네.
이것도 여보 노브랜드에서 만 원에 어, 네 개, 네 개.
음, 노브랜, 노브랜드에서 포도도 팔아?
노브랜드가 좋아. 아, 포도도 팔아. 다 팔아.
그래?
자, 갖다 이렇게. 자, 어, 해줄게. 응. 자, 요거부터 잡숴.
값도 하시고.
어, 밥도 하셨어요. 국물도 여보 먹어봐. 아, 국물 한번 먹어봐.
음.
어.
어, 붓지 마.
육수, 어우, 살아있네.
어.
육수를 내서 여보. 다시다 안 내고 멸치 육수에 채소, 그 요즘은 채소액이 구운 대파로 한 채소액이 유, 유명하거든. 아, 여보, 그 포수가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서 그 멧돼지 잡는다고.
음,
근데 내가 뭔가 이렇게 태양열로 이렇게 충전하더라고. 그거 이제 그 앞에 가니까 포수가 내가 멧돼지인 줄 알았대.
음.
그, 어, 이 퍼킹 씨.
그대로 할 거야.
그래갖고 못 잡았어. 아이, 어떡하냐. 어, 양양은요, 해안가에 막 인구해수욕장, 여기 서핑이 유명한 데거든요. 서핑 성지라 그러는데 애들이 그냥 막 전국에서 모여들어. 서핑. 거기 하조대나 요즘에는 동호리도 그렇게 많이 서핑을 강습하더라고. 어, 동호리는 좀 원시바다인데 그 양양국제공항 뒤에 있는 해변입니다. 음. 그냥 여름에는요, 고마워. 아우, 신랑이 이렇게 나를 위해서 배려하다니.
뭐 잘못한 거 있지?
음.
음. 아, 포도 보니까 가을 온 거 같네요. 빨리 멧돼지만 잡으면 좋을 텐데. 우리 서장로님이 이제 양양에 찬양으로 섬기러 갔는데 이제 십오 년 만에 이제 이달에 그만두는데 또 주님이 새로운 길로 인도해 주시겠죠. 수고 많았어요, 뭐.
네. 네.
근데 머리털도 다 빠지고 십오 년간 결혼 전에 우리 올해 딱 결혼한 지 십 년 되는데 소감 한마디?
기뻐요.
왜? 양양 그만둬서 기쁘다고?
엄청.
근데 저는 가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왜 기쁘냐고 했냐면 일주일 동안 자기는 자유, 마누라 저거 없이 자유.
자유, 나 자유, 넌 너 자유, 너 자유, 넌
예. 나는 일주일 동안 가고 있고 안 보니까 자유스럽다는 거야. 욱. I love you. 욱.
나 자유, 너 자유.
요 남은 국물에다가 이런 신김치 넣어갖고 김치전골을 해도 되는데 우리 신랑은 또 소고기는 안 먹어. 난 또 돼지고기 못 먹고 가지가지 이렇게 안 맞아. 로또야 너무 안 맞아.
어, 포도가, 포도가 맛있어.
음, 음. 포도, 포도 달어?
그래도, 어? 어.
포도 달어? 올해 첫 번째. 아니 이거를 네 송이에 노브랜드에서
만들었어?
상자 가격 팔더라니까. 자, 여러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우리 신랑은 이제 편안히 주위를 위해서 자빠져 주무시겠습니다.
저는 자야 돼요.
예, 주무세요.
졸려요.
가발이나 빨리 마련됐으면 좋겠어요. 자, 저는 요거 하나,
지금, 지금 시간이 몇 시요?
요거 하나. 야, 찢어줘 빨리.
남들, 남들 다 아침에 깰 때요.
아유 씨, 안 찢어져. 지금 시간이 무슨 뭘 깰 때야. 지금 저녁 열 시인데. 우리 열 시에 이렇게 저녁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피곤해 더워.
피곤해요. 졸려요. 빨리 자야 돼요.
이거 한번 먹어봐. 응, 아니야.
음, 음,
좀만, 좀만. 응, 좀만. 앙살 부리지 말고 줄 때 잘해요. 음, 우유빵이야.
음.
맛있어.
봐봐, 손 씻어야 되잖아.
손 뭐 지금 뭐 어디 그러면 뭐 다른 거 먹고 안 씻냐?
찐득찐득해. 너무 찐득찐득.
이거
자, 건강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바이. 꺼 빨리 설거지. 꺼.